안녕하세요. 제주 부동산 경매는 헤이경매, 매수신청대리는 헤이부동산, 헤이경매 생생현장 나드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원수에게 권한다는 생활숙박시설입니다. 소재지는 제주를 관광의 섬으로 만든 중심 중문입니다. 제주공항에서 한 시간 십 분가량 거리이며 인근에 고급 호텔들이 위치한 중문 관광단지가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십팔 년 구월 사용 승인받은 오션클라우드라고 불리는 건물로 건축물 대장상 주용도는 생활숙박시설입니다. 개인이 개별 호실들을 분양받아 직접 또는 위탁 운영을 통해 소액투자 수익형 부동산으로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호실 중에는 오션클라우드에서 직접 운영하는 호실들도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본 물건과 동일 소유자의 물건들이 하나의 사건 번호로 우르르 나오면서 모두 매각되었는데요. 영상 뒷부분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객실은 전용 여섯 평대부터 칠, 팔 평대, 십일 평대, 그리고 십삼 평대까지 다양한 구성이지만 대부분은 전용 면적 약 이십삼 제곱미터의 원룸으로 분양가 일억에서 일억 삼천만 원대로 확인됩니다. 남향 일부 호실은 보시듯이 저층에서도 바다뷰가 가능합니다. 지층에 위치한 편의점을 뒤로하고 경사를 올라가면 지하주차장 그리고 건물 입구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건물 평면도 이 부분은 완전한 ocean view라고 할 수 있는 호실이고요. 각 층 일 호에서 이십 호 정도까지입니다. 일부 호실은 건물 구조상 서로 다른 호실을 마주보며 볕이 잘 들지 않기까지 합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너무 낮아서 갑갑한 느낌이 많습니다. 복도를 기준으로 좌우로 빽빽하게 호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굳이 제주에서 이렇게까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정말 일부 호실들은 view도 없고 닭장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주차장과 연결되는 지하층에는 헬스장, 우편함이 있습니다. 우편함에 정말 압도될 정도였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 층 삼십사 호로 기존 매각 호실들도 좋지 않은 물건들이었지만 오늘 물건은 그보다 더합니다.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여러 호실의 위탁 운영사인 다성하우스라는 이름의 숙박업소 인포데스크로 사용하던 호실입니다. 위치상 절벽에 파묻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 곳인데요. 해당 호실이 위치한 건물 뒤편입니다. 위에서부터 역으로 칠 층, 육 층, 이 층은 저 아래 호실의 유일한 창문이 지하 동굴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채권 최고액 육천만 원의 근저당권으로 권리 분석상의 이슈는 없습니다. 다성하우스라는 이름으로 채무자 소유의 여러 호실을 숙박업으로 운영하던 중에 아홉 개의 호실이 지난번 경매로 나와 모두 매각되었습니다. 매각가율은 유일한 바다뷰 호실이 사십칠 퍼센트, 나머지는 대부분 건물 벽 view인 호실들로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단독 입찰 한 건을 제외하면 나름 경쟁이 있었습니다. 현장 임장 없이 입찰한 것 같은 물건들도 있었고요. 차순위 금액과는 차이가 대부분 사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났습니다. 매각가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더 높게 썼다는 얘기인데요. 하지만 오늘 물건은 이전 물건들보다 더 최악의 컨디션입니다. 유찰 많이 기다리셔야겠습니다. 한 달살이 기준으로 월 칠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호가가 확인되며 일 년살이 월세의 경우 보증금 이백에 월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수익률 계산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치상 특히 여름철 단기 임대 운영 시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만도 합니다. 실제로 내국인 이용객들도 있었지만 장기 투숙 중인 중국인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많은 호실들 사이에서 아직 경매로 진행되지 않은 다성하우스 운영 호실들도 눈에 보였습니다. 순차적으로 경매 절차를 밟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매각가율에 너무 집중하여 낙찰의 기쁨을 위한 입찰보다는 좋은 물건을 합리적인 가격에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호실 기억하셔서 ocean view 혹은 side ocean view라도 가능한 매물이 나온다면 그때 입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앞 부영 복합리조트 추가 건립부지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지 않고 있는 사업이라 단기간 내의 호재도 기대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입찰 전에 현장 임장은 필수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한 오늘 물건. 개인적으로 수익형도 단기 exit형도 아닌 물건 같습니다. 매수 신청들이 가능한 헤이 경매는 오늘도 어제보다 나은 하루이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